안녕하세요, 안태입니다. 오늘은 나폴레옹 힐의 아주 유명한 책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책을 리뷰를 해볼 거예요. 이 책에서 한 5가지 정도 얘기를 할 건데, 첫 번째는 지식은 그냥 재료일 뿐이고 실행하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많은 경우 알고 있지만 실행하지 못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거의 하나예요. 두려움 때문인데, 우리는 인류 역사가 한 30만 년 정도 되는데 제명을 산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어요. 최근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제일 우선시 되는 게 뭐냐면 생존이거든요. 그래서 두려움을 느끼면 빨리 도망쳐야 돼요. 그래서 두려움에 대한 감지 능력이 어떻게 보면 종족 보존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능력이었어요. 뭐 다른 매력도 중요하지만 일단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런 두려움을 최우시하는 그런 성향이 우리 뇌에 있고, 그게 현대사회에서도 당연히 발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느껴지면 이제 그걸 피해버리죠. 근데 피하고 도망가다 보면 이룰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그냥 단지 생존으로 만족해야 되는 삶인 거예요. 많은 경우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행하라는 거죠. 실행해야 당연히 뭘 만들어내야 이게 되겠죠. 뭔가 움직여야. 근데 도망치고 하다 보면 생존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더 이상 생존에 만족하는 그런 시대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목표, 그 부자가 되려는 열망 이런 것들을 글로 쓰고 매일 말하라는 거예요. 되게 최근에 좀 인상적으로 보고 있는 유튜버가 하와이 대저택 유튜브 그 채널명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도 하와이 되게 좋아하니까. 근데 거기서도 최근 컨텐츠 중에 하나가 그 자기가 그렇게 이루어졌다는 그 열망을 하루에 1000번 말하기가 있더라고요. 하루에 1000번 말하려면 거의 1시간 내내 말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렇게 말을 하면 자기의 뭐랄까, 자기의 그 자아상, 자기의 그 관점 이런 게 바뀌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하는 데는 대략 90일 정도가 필요한데 그렇게 100일을 하라고 합니다. 나폴레옹 힐도 자기 열망을 글로 적어서 말을 하라고 해요. 우리는 자아상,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의 모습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뇌가 그 자기의 다른 모습은 견디지를 못한대요. 그래가지고 설사 자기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자기와 다른 행동은 전혀 상상할 수도 없고 견딜 수도 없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뇌 속에서. 근데 그거를 하는 데는 최소한 90일이 필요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이미지가 변했을 때는 그 이미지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부자로 아니면 자기가 열망하는 그 모습으로 계속 형상화하고 내가 이미 그렇게 됐다고 계속 말을 하면 이미 그런 사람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들이 하는 행동으로 인해 자기 삶이 진짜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즘 저도 조금 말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되게 이때부터도 이거 되게 예전 책인데도 이 나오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친구, 친지, 가족, 대중의 영향 때문에 자기 인생을 살지 못한대요. 저는 이 포인트도 두려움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은 어쨌든 너무 나약하기 때문에 초식동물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그 무리 속에 있어야 안전하고 생존이 확보됩니다. 인간도 무리를 짓고 살기 때문에 물에서 튀인다고 하면 방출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족들 입장에선 일단 1차적으로 개인의 입장에서 자기와 다른 행동을 한 사람은 본인이 어쩌면 저 사람이 옳고 본인이 틀렸다는 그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틀리면 방출되는 거죠. 부족에서 방출되면 죽음이니까 자기와 다른 모습을 도무지 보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쩌면 가까운 친지니까 그 아이가 부족에서 방출될까 봐 그 아이, 그 자기와 가까운 이가 가족 혹은 친지 그 사람이 방출될까 봐 그 사람에게 계속 저항을 하는 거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다른 모습을 보이지 말라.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인간은 동물보다 훨씬 다양한 개성을 가질 수 있고 개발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가족 친지의 그런 두려움이 우리를 발목 잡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겠죠. 우리는 뭐 로또를 사거나 행운을 많이 바라는데 그런 행운은 대가 없이 혹시라도 생기더라도 오랫동안 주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저도 뭐 코인 투자는 뭐든 해봤지만 어쩌다가 보면 대박이 터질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근데 결국은 제 능력에 맞게 수렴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반대로도 큰 불행을 겪어서 어쩌면 재산이 다 날아가더라도 내 능력에 맞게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슬프지만 그게 진실이에요. 그래서 뭐 무리한 투자는 하면 안 되고 자기의 역량을 자기 역량대로 어차피 그 자기 역량에 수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 역량을 최대한 개발하는 게 그게 투자지, 운을 바라면서 사는 것은 어차피 사라진다. 네. 또 불행도 마찬가지로 잠깐 불행이 와도 어차피 회복한다. 당신의 능력만큼. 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거 되게 특이한 말이었는데 성 에너지가 그 신체적 접촉에 대한 열망에서 다른 형태의 열망으로 전환되고 실행되어야 천재성이 <laughs> 발휘된다. 그러니까 성에너지를 다른 형식으로 발휘해야 천재성이 발휘된다고 돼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 유전자 입장에서 우리 신체는 생존 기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전자는 목적이 없대요. 목적 딱 하나밖에 없는데 그냥 번식이죠. 복제. 유전자는 복제가 목적이에요. 우리도 유전자 하나에서 이 모든 신체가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기계적인 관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냥 유전자가 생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도구일 뿐입니다. 네. 서글프지만 사실이죠. 네. 우리를 정의하는 건 그냥 실체, 실물 그런 것만 보면 유전자 하나예요. 그리고 유전자의 목적은 딱 하나, 번식. 그러니까 번식을 만들기 위한, 우리는 이제 스스로 번식할 수는 없으니까 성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번식을 위해서는 그 성에너지, 신체 접촉을 통한 번식, 교미를 위한 그 성에너지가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그게 어떻게 보면 유전자의 목적이니까. 그래서 근데 현대사회에서 그렇게 성에너지를 막 분출하고 다니면 절대 책임질 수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폴레옹 힐은 그 성에너지를 다른 식으로 전환을 해서 그 파워풀한 에너지를 다른 식으로 전환을 해야 천재성이 발휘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전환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그 질문이 떠오르긴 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전환을 해야 될까? 하지만 공감이 가기도 합니다. 왜냐면 모든 생물의 가장 큰 원칙은 첫 번째는 생존이고, 생존의 목적은 번식이기 때문입니다. 유전자가 원하잖아요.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이 책은 이제 정리를 하자면 상당히 그냥 잠깐, 잠깐, 잠깐 이렇게 펼쳐봐도 엄청난 좋은 내용들이 있어요. 엄청 좋은 내용. 네. 이제 꼭 당연히 되게 많은 유튜버들이 소개했지만 저도 이 책을 엄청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